물품대금 청구에서 계약 해제 후 대금 반환 청구가 가능한가요? 물품대금 청구 사건에서 계약이 적법하게 해제되면 당사자 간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하므로 이미 지급한 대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민법 제548조에 근거하며 해제를 위해서는 계약 위반이나 채무 불이행이 존재해야 하고 해제 의사 표시가 상대방에게 적법하게 도달해야 합니다. 반환 청구 시에는 계약서, 대금 지급 증빙, 물품 인도 반환 경위, 해제 통지 자료 등을 제출해 계약 해제 사유와 절차의 적법성을 입증해야 하며 물품이 이미 사용되었거나 손상된 경우 그 가액을 공제하거나 손해배상 청구가 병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제 사유와 무관하게 합의에 따른 해제도 가능하므로 이 경우 합의서나 합의 경위 자료를 증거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략적으로는 계약 해제와 대금 반환 청구를 병합해 단일 판결로 집행 권한을 확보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